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인장입니다. 제가 최근에 급하게 어학 자격증이 필요해서 토익 스피킹을 준비했는데요. 준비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면 좋을 것 같은 점들이 몇 개 생겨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우선 토익 스피킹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토익 스피킹은 영어로 질문에 맞게 답변을 하는 시험으로 오픽이랑 비슷한 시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다만 오픽이랑 차이점은 토익 스피킹이 오픽보다 조금 더 정형화된 질문들이 많다는 거예요. 오픽은 테스트 전에 진행된 설문조사를 반영을 해서 뭐 취미나 흥미, 좋아하는 장소 등에 대해서 묻는 질문이 많다면 토익 스피킹은 물어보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토익 스피킹은 총 다섯 개의 파트, 열한 개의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파트 일은 보고 읽기, 파트 이는 사진 묘사하기, 파트 삼와 파트 사는 질문 듣고 답하기인데 파트 사는 자료 화면을 바탕으로 답변을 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파트 오는 어떤 문장에 대해서 저의 생각에 대한 이유와 근거들을 들어서 말을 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저는 몇 점이 나왔을까요? 우선 어떻게 공부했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저는 책이나 인강 구매 없이 오직 유튜브로만 공부를 했는데요. 사실 유튜브에도 좋은 자료들이 진짜 많아요. 어떤 유튜브 채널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기 조금 애매한 게 개개인마다 공부하는 스타일이 조금씩 다 다르다 보니까 추천드리기에는 조금 애매하지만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우선 토익 스피킹의 이론적인 부분을 먼저 공부했어요. 토익 스피킹 파트별 이론 이렇게 유튜브에 검색을 하면 영상들이 쫘라락 뜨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비교적 최근이면서 그중에서 조회수가 조금 많은 것들, 그런 동영상들 위주로 챙겨봤습니다. 파트 일부터 파트 오까지 각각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들은 뭐고 각 문제별로 어떤 감점 요인들이 있는지도 조금 먼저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만능 문장이라고 하죠. 쉽게 말해서 템플릿이라고 명칭이 되는 것들을 달달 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의고사를 계속 돌렸어요. 하루에 모의고사는 적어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를 풀었고요. 이렇게 모의고사를 풀면서 답변을 어느 정도 내가 시간 안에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세이산타의 유료 모의고사를 진행을 했어요. 사실 세이산타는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해봤는데 생각보다 제 점수랑 되게 비슷하게 나와서 조금 놀랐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론, 만능 문장 암기, 모의고사 이렇게 세 가지 순서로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모의고사를 보면서 틈틈이 note tasking을 연습을 했어요. 자, note tasking이 뭐냐? 토익 스피킹 시험장에 가면 오엠알 카드 한 장이랑 컴퓨터용 사인펜 이렇게 한 자루씩을 받게 되는데요. 앞면에는 제 인적사항, 뭐 수험번호, 그다음에 비밀유지 서약서 등을 작성을 하고 뒷면으로 넘겨보면 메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에 파트 오를 위해서 외운 만능 문장을 미리 몇 개 적어두는 거예요. 파트 일부터 파트 오까지 각 유형별로 이번 유형은 어떤 유형의 시험이다, 몇 초의 준비 시간이 있고 몇 초의 답변 시간이 있다 라는 이런 설명을 영어로 해주는데 사실 이거 모의고사 한 세 개 정도만 풀어봐도 안 들어도 다 알거든요. 안 들어도 크게 문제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요때 파트 오를 위해서 외워간 암기 문장을 그 note tasking 란에 몇 가지 좀 적어뒀어요. 제가 본 유튜브 채널에서는 파트 오의 답변 형, 형식을 결론, 연결 문장, 이유와 근거 순으로 나열을 하라고 했고, 여기서 이제 좀 템플릿이 있어요. 연결 문장 같은 경우에는 Let me explain why I think this way, 이게 약간 고정이거든요. 사실 모의고사를 많이 연습하면 이런 템플릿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입에 붙긴 하는데 시험장에서는 긴장을 하다 보면 그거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남는 시간에 틈틈이 이렇게 좀 적어뒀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요거 적다가 문제를 놓치거나 하는 불상사가 생기면 안 되겠죠. 시험 잘 보려고 적는 건데 시험을 망칠 순 없잖아요. 모의고사를 몇 번 보시면서 note tasking 연습을 좀 해보시면서 나랑 맞다? 아니다를 판별을 하셔가지고 연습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험장을 고를 때는 꼭 블로그 후기를 좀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실 저는 두 번의 시험 다 시험장 블로그 후기는 안 보고 그냥 전체적으로 토익 스피킹 후기 이렇게만 검색을 해서 봤었는데요. 첫 번째 갔던 시험장은 되게 내가 필요한 거, 궁금한 거 이런 것만 딱딱딱딱 설명을 해주고 내가 앉고 싶은 자리에 먼저 간 선착순대로 앉을 수 있는 자리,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두 번째 고사장은 뭔가 조금 미흡했고 자리도 지정석이었어요. 오픽이나 토익 스피킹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공간에서 여러 응시자들이 한꺼번에 대답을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 답변이 되게 잘 들려요. 자리를 조금 구석진 데로 앉는 게 사실 좋긴 하거든요. 근데 두 번째 시험장의 경우에는 뭐 자리 간의 간격이 조금 넓긴 했지만 지정석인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건 고사장마다 다 다른 것 같으니까 꼭 고사장에 각각 블로그 후기를 조금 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런 시험 특성상 남의 답변을 듣고 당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혼자 모의고사 연습할 때는 조용한 공간에서 헤드셋 좋은 거 끼고 이렇게 막 연습하고 하니까 답변이 되게 잘 되는데, 사실 그런 시험장에서 주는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보급형인 경우가 되게 많고 내 목소리보다 다른 사람 목소리가 잘 들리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음이 깔려있는 모의고사 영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로 모의고사 연습하시면서 미리 소음에 조금 익숙해지시고 남들이 뭐라고 답변을 하던 심지어 나랑 답변이 겹쳐도 내가 준비해 간 거 잘 답변을 하고 그렇게 멘탈 관리하시는 연습을 조금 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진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렇게 장황하게 말한 저의 성적은 도대체 몇이냐? 두 번째 본 시험은 아직 성적이 안 나왔고요. 첫 번째 본 시험은 성적이 나왔는데요. 사실 첫 번째 시험을 보고 진짜 이보다 더 잘 볼 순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 시험 준비를 거의 안 했어요. <laughs> 정말 아쉽게도 백삼십 아이엠 쓰리가 떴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단수 복수 문법을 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이건 영어 회화 수업에서도 좀 고질적으로 듣는 피드백이어가지고 제가 좀 인지를 하고 있었고 공부하는 내내 이걸 좀 고쳐야겠다라고 많이 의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험장에서는 좀 긴장도 하고 시간 안에 답변해야 된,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때문에 한글로 떠오른 걸 영어로 번역해서 이렇게 뱉어내는데 좀 급급했던 것 같아요. 어, glasses 라고 말을 했다던가 어, 안 붙이고 그냥 skirt 얘기를 했다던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구차한 변명이지만 How can I say that? I don't know why but 같은 그런 진짜 시험에선 쓸데없는 그런 문장들 있죠? 시간만 까먹는 그런 문장들이 제가 좀 습관이 됐어요. 수업할 때 진짜로 나 이거 진짜 어떻게 말하는지 모르는데 너 이거 뭔지 알려줄 수 있어? 라고 하도 물어보니까 입에 붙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이걸 답변을 할 때 생각하다가 어, 나 이거 어떻게 말했지? Well, how can I say that? Um, 이러면서 시간도 까먹고 시간 까먹으니까 멘탈이 나가고 <laughs> 멘탈이 나가니까 답변을 음오아예로 다 대답을 한 게 아닌가 하는 네, 생각을 했고요. 모의고사를 그렇게 돌렸어도 안 고쳐지더라고요. 모의고사 돌릴 때도 사실 그러긴 했어. 이게 앞뒤 맥락에 잘 맞게 썼으면 상관이 없는데 나는 이걸 진짜 몰라서 시간 까먹는 <laughs> 용으로 써버려가지고 아무래도 감점 요인이 되지 않을까, 이게 아니더라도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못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고질적인 제 습관부터 일단은 고치고 시험을 다시 공부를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토익 스피킹 해보니까 저처럼 나쁜 습관만 없으시다면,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저 같은 나쁜 습관이 없으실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저처럼 급하게, 진짜 급하게 어학 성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토익 스피킹이나 오픽이 말하기 실험이, 시험이어서 조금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지만 토익보다 훨씬, 진짜 훨씬 쉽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